우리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여 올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저 건너편 강 언덕에 아름다운 낙원 있네. 믿는 이만 그곳으로 가겠네. 황금문을 들어가서 주님 함께 살리로다. 너와 날 위해 황금종 울린다. 저 종소리와 천사들의 노래소리 영광일세 할렐루야 기쁘다 기쁘다. 빛나는 저 강 건너편 아름답고 영원한 곳 너와 날 위해 황금종 울린다 울린다. 은빛 바다 저 너머로 우리 모두 건너가서 죄와 고통 모든 슬픔 잊겠네. 예수님의 사랑 속에 영원토록 살리로다. 너와 날 위해 황금종 울린다. 저 울리는 종소리와 천사들의 노래소리 영광일세 할렐루야 기쁘다 기쁘다. 빛나는 저 강 건너편 아름답고 영원한 곳 너와 날 위해 황금종 울린다 울린다. 우리 일생 다 지나고 주의 품에 편히 쉴 때 나의 영혼 자유함을 얻겠네. 괴로운 짐 모두 벗고 주와 함께 살리로다. 너와 날 위해 황금종 울린다 울린다. 저 울리는 종소리와 천사들의 노래소리 영광일세 할렐루야 기쁘다 기쁘다. 빛나는 저 강 건너편 아름답고 영원한 곳 너와 날 위해 황금종 울린다 울린다.
오늘 화요일입니다. 오늘 이 한 주도 주님의 은총 풍성한 오늘 하루, 그리고 이 한 주가 됨을 축원드립니다. 이제 이번 주가 8월 마지막 주인데 이번 주로 천로역정 제1부가 모두 끝나게 됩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천로역정은 1부와 2부로 되어 있습니다. 1부는 크리스찬이 천성길 가는 그 모든 과정을 존 번연이 꿈으로 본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부는 이제 크리스찬의 아내 크리스티나 그리고 그의 자녀들이 천성길을 가는 그 모든 과정을 역시 존 번연이 꿈으로 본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즉 소설이에요. 나는 꿈을 꾸었다. 그렇게 시작하고 나는 꿈에서 깨었다. 그렇게 끝나는 소설입니다. 즉 크리스찬과 그의 가족이 천성길 가는 그 모든 과정을 꿈으로 본 것을 기록한 소설이 그것이 천로역정입니다. 일부를 우리가 7월, 8월 두 달에 걸쳐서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2부 다음 주부터 계속 이어서 묵상을 매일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는 이제 크리스찬이 천성길에 거의 가까워 가는데 만난 사람들에 대해서 같이 묵상하였고, 특별히 그 죄와 구원에 대해서 많은 그 묵상 함께 존 번연이 우리로 하여금 하게 합니다. 그리고 이제 지난 금요일 날에 우리 함께 묵상했던 부분은 일시적인 믿음, 일시적인 믿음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 나오는데, 누구보다도 신앙생활에 열심히였고 누구보다도 교회 일에 앞장서서 그냥 열심히 일해, 헌신적으로 일했고, 그리고 누구보다도 신실했고 누구보다도 천성길을 앞장서서 이렇게 이끌고 갔는데, 그런데 일시적인 믿음, 거의 다 왔는데 그런데 한순간에 돌아서서 그냥 원래 왔던 곳으로 가버립니다. 그래서 믿음은 한결같은 것, 끝까지 함께 가는 것, 완주하는 것, 그것이 승리하는 믿음, 천성길 가는 믿음을 이제 지난 금요일 우리 존 번연 천로역정 부분 함께 묵상하였습니다. 이제 크리스찬이 천성을 향해 나아갑니다. 거의 다 왔어요. 천성이 이제 보입니다. 눈앞에 천성이 보여요. 거의 다 왔어요. 그러니 존 번연이 너무나 기쁩니다. 아, 이제 이 천로역정이 끝나가는구나. 저 천성을 내가 볼 수가 있구나. 이제 내가 저 천성에 들어가서 천군 천사의 영접을 받으며 나도 영광 중에 그 모든 상급을 받으리라. 그 기쁨을 가지고 이제 그 천성을 향해 다가갑니다. 그런데 홀연히 빛나는 옷을 입고 그리고 햇빛처럼 광채나는 얼굴을 한 사람이 크리스천을 맞이합니다. 그러면서 물어봐요. 당신은 어디에서 왔으며 지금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천로역정 보면 이 질문이 자주 나옵니다. 당신은 누구이며 당신은 어디에서 왔으며 그리고 당신은 어디로 가고 있습니까? 굉장히 사실 우리 인생 여정, 우리가 함께 지금 인생길 걸어가는 인생 여정인데, 그리고 우리 신앙의 천로역정인데 사실 굉장히 중요한 질문입니다. 당신은 누구인가? 나의 정체성에 대한 부분입니다. 당신은 어디에서 왔는가? 내가 지나온 삶의 과정과 삶의 역사와 내 삶의 궤적과 족적에 대한 질문입니다. 그리고 당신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가?
내 삶이 무엇을 추구하고 있는가? 나는 어떠한 삶의 의미를 부여하면서 살아가고 있는가? 굉장히 근본적인 그러한 질문입니다. 그리고 이 질문은 천로역정에서 계속 반복해서 나옵니다. 크리스천이 대답합니다. 나는 크리스찬이고, 아이고, 내가 지금까지 말도 마세요. 내가 지금까지 참 숱한 고생을 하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냥 죽을 고생을 하면서 왔습니다. 그래서 지나온 이야기를 쭉 해주고, 그리고 나는 지금 천성길, 저기 눈앞에 보이는 저 천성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대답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빛나는 옷을 입고 광채난 얼굴을 한 그 사람이 뭐라고 말하냐면은, 당신 정말 여기까지 오느라고 수고 많았다고, 정말 그 힘든 거 잘 지나왔다고. 그런데 이제 마지막으로 딱 한 군데만 더 지나가면 된다고. 근데 그게 좀 쉽지 않다고, 상당히 어렵다고. 비록 어렵고 그리고 힘들지만 거기만 지나가면 이제 바로 천성이라고. 그것이 마지막 지나가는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아니, 크리스천이 생각을 합니다. 내가 지금까지 산전수전을 다 겪었는데, 내가 지금까지 지나온 거 생각하면 세상에, 야, 정말 무지막지한 그런 장소, 별의별 사람들을 다 겪고 여기까지 왔는데, 아이고 힘들어봐야 얼마나 힘들고 어려워봐야 얼마나 어렵겠느냐. 그러면서 내가 천성에 다가왔는데 마지막 하나라고 하는데 그걸 내가 못할 거냐, 그런 마음을 가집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천성을 가니까 마지막으로 지나야 될 그 장소가 뭐냐면, 천성이 바로 눈앞에 보이는데 바로 그 천성 앞에 강이 하나 가로질러 있어요. 커다란 강이 이렇게 쫙 가로 놓여 있습니다. 그런데 그 강이 절대 만만해 보이지가 않아요. 여러분 텔레비에서 요즘 홍수난 거 많이 우리 봤죠? 막 그냥 거대한 이 물살이 막 휩쓸어가, 자동차도 휩쓸어가고 뭐 황수도 휩쓸어가고 막 심지어 집도 이렇게 떠내려가고 허물어버리는 그런 강렬한 물줄기들 우리 텔레비로 볼 수 있었잖아요. 중국에서도 그렇고 한국에서도 그렇고. 그런 상태예요. 이 강이 아주 흉용해요. 물길이 막 일어요. 그리고 깊어 보여요. 그러니 이 강 잘못 건넜다가는 이 센 물결에 휩쓸려 그냥 확 떠내려가든지 아니면 물에 빠져 죽게 생긴 거예요. 깊으니까.
그래, 크리스찬이 그 강을 보니까 아이고, 이건 도저히 자신이 없는 거예요. 수영을 배운 적도 없고, 아이고, 이거 지금까지 겪어왔던 거하고는 완전히 다른 차원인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에게 물어봅니다. 아, 내 도저히 자신이 없는데, 그러면 이 강을 건너지 않고 저 천성문에 갈 수 있는 다른 길은 없습니까? 이 강을 피할 수 있는 그런 길이 있으면 좀 알려주십시오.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사람이 대답하는 말이 뭐라고 대답하냐면, 다른 길이 있기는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그 강을 피하는 길이 있기는 있대요. 그런데 그 다음 말이 뭐라고 하냐면, 그런데 하나님께서 인간을 지으신 후 지금까지, 즉 인류 역사 가운데 딱 두 사람만 이 강을 건너지 않고 천성으로 들어갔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그 사람 이름은 에녹과 엘리야입니다. 라고 말해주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제 마지막에 한마디 하는데, 앞으로도 이 천성은 저 강 건너지 않고는 그 누구도 저 천성에 못 갈 것입니다. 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에녹과 엘리야, 어떤 분들이냐면, 이 두 분은 성경 전체에서 이 두 분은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천국 갔습니다. 즉 죽음을 경험하지 않은 두 사람입니다. 예수님도 죽음을 경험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죽으셨다, 부활, 다시 사셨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도 죽음을 경험하셨어요. 유일하게 에녹과 엘리야만이 죽음을 경험하지 않고 천국 갔지요. 이 존 번연의 천로역정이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죠. 많은 것들이 비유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도 비유예요. 천성 눈앞에 바로 보이고 있어요. 그런데 그 천성에 들어가려니 마지막으로 지나가야 되는 것이 뭐냐면 강이에요. 강을 건너가야 돼요. 그 강만 건너가면 천성이에요. 그런데 그 강물이 너무 두려워요. 그 강을 지난다는 게 너무 무서워요. 자신이 없어요. 할 수만 있으면 그 강을 피해가고 싶어요. 그 강은 바라만 보고 있어도 공포감이 막 밀려들어요. 도무지 건널 엄두가 안 나요. 피하고 싶은데 피할 길이 없어요. 두 사람 빼놓고는 모두 다 그 강을 지나갔어요. 그럼 그 강이 뭐냐는 거지요. 그 강은 죽음의 강입니다. 즉 우리가 천성은, 천국은, 하늘나라는 이런저런 신앙에 우리의 살아있을 때 많은 걸 겪는데 마지막으로 겪는 게 뭐냐면 죽음. 그 죽음을 거쳐야만 천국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 부분을 존 번연이 바로 이 죽음의 강이라는 그 은유적인 표현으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실이 그렇습니다. 여러분과 저 우리 모두 죽음, 우리 모두 예외 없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있습니다. 누가 죽음을 이렇게 즐겁게 자청하겠어요? 죽음은 누구나 피하고 싶어 합니다. 원하지 않아요. 죽는다는 거 생각만 해도, 그리고 막상 죽음 앞에 서면, 이 부분은 사실 그렇습니다. 많은 그런 이제 호스피스, 그 죽음을 앞둔 분들에 대한 그 연구한 그 기록들을 보면은 죽음 앞에서 물론 믿음 가운데 우리가 힘을 낼 수 있지만, 그러나 누구나 다 죽음에 대한 그 두려움과 공포감은 누구나 다 있습니다. 그걸 어떻게 처리하는가, 그 차원이지 죽음에 대한 두려움과 공포가 처음부터 아예 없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두렵고 공포스러운데 피하고 싶은데, 근데 그 죽음을 지나가야만이 천성, 천국에 갈 수 있는 거예요. 바로 그 부분을 존 번연이 이렇게 그려내고 있는 것입니다. 크리스찬이 이제 다른 방법은 없다는 얘기를 듣고 결심을 합니다. 그렇구나. 건너갈 수밖에 없구나. 피할래야 피할 길이 없구나. 그리고 그 강에 이제 발을 담굽니다. 그리고 점점 이제 그 강을 지나가는데, 이 물이 너무 세게 오니까 중심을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 물이 휩쓸립니다. 그래 물에 빠져들어가요. 그러면서 크리스찬이 비명을 지릅니다. 뭐라고 비명을 지르냐면 이 성경 말씀이에요. 큰 물이 나를 둘렀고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두렵습니다. 겁이 납니다. 내가 도저히 감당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 죽음을 앞둔 연약한 사람의 모습을 이렇게 그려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강은 건너야만 돼요. 건너야만 돼요. 크리스찬이 주님 말씀에 의지합니다. 크리스찬이 의지한 말씀이 뭐냐면은 이사야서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제가 그대로 읽어볼게요. 너가 물 가운데 지날 때 내가 함께할 것이라. 너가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라. 너가 물 가운데 지날 때, 크리스찬이 지금 죽음이라고 하는 물을 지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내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크리스찬이 지금 천성 앞두고 마지막 관문인 죽음의 강을 지나가고 있어요. 그런데 그 물이 너를 침몰하게 하지 않을 것이다. 내가 너를 붙잡아 주리라. 그리고 영접하리라. 크리스찬이 그 말씀에 의지해서 죽음의 강을 건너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강둑 위에 올라섰을 때 드디어 그를 영접하는 천사들을 만나게 됩니다. 죽음의 강, 크리스찬이 지나갔습니다. 이제 그 모든 어려운 관문들을 다 통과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진리 중에 하나는, 여러분과 저 우리가 피할 수 없는 진리 중에 하나는 우리는 모두 죽는다는 것입니다. 죽음의 강을 우리는 앞두고 있어요. 두려운 장소입니다. 겁에 질릴 수밖에 없어요. 피하고 싶어요. 그런데 진리는, 그보다 더 큰 진리는 그 죽음의 강을 지나면 주님께서 우리를 영접해 주십니다. 그리고 천성, 천국으로 인도해 주십니다. 이 믿음은 우리 기독교 신앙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한 부분입니다. 우리 모두가 죽음을 피할 수 없지만, 그러나 너가 물 가운데, 죽음이라고 하는 그 물 가운데 지날 때에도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 죽음이라고 하는 그 강을 건널 때 사망 권세가 우리를 침몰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새로운 생명으로 덧입힘을 받게 된다는 바로 그 믿음은 우리 기독교 신앙의 아주 소중한 믿음이고, 그리고 그것은 진리입니다. 오늘 이 존 번연의 이 죽음의 강에 대한 이 묵상, 오늘 하루의 생명 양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주님 안에 나 거하리.
주 능력 나 잠잠히 믿네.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주 품에 품으소서. 능력에 발로 덮으소서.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폭풍 가운데 나의 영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주와 함께 날아오르리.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잠잠하게 주를 보리라.
이 시간 제가 기도하고 그리고 주기도문으로 오늘 묵상 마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모두 죽음의 강을 건너야 하는 존재들이옵나이다. 죽음을 생각만 해도 우리는 두렵고 공포에 질리고 그리고 피하고 싶사옵나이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 믿음 가운데 사망 권세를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능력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천성으로 천국으로 영접하여 주심을 믿사옵나이다. 이 믿음 가지고 우리의 천로역정 계속 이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약속으로 우리 모두 신앙에 이기는 자, 승리자가 되어서 천군 천사의 영접을 받으며 천성에 들어갈 수 있는 신앙인들이 될 수 있도록, 크리스찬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약하옵나이다. 그래서 죽음의 강을 바라보기만 해도, 생각만 해도 우리는 두렵사옵나이다. 그러하오나 아버지 하나님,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시어 진정 물을 지날 때 주께서 함께 하시며 강을 건널 때 그 물이 우리를 침몰치 않도록 우리 인생 여정 가운데 그런 죽음의 강과 같은 현실을 만난다 할지라도 그 현실 가운데 주님의 함께 하심과 인도하심과 지켜주심과 보호하심을 의지하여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